자, 한번 요거 사이즈를 한번 여기다 한번 세팅을 한번 해볼까요? 자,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게 y예요. 이게 y고 얘도 y입니다. 그죠? 괜찮습니까? 좋아요, 좋아요. 자, 그럼 요게 뭐가 되죠? 요게, 요게 x 마이너스 y가 돼요. 요게 x 마이너스 y. 그죠? 왜냐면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x인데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y잖아. 그죠? 맞습니까? 근데 요것도 정사각형이야. 그죠? 이렇게 접었으니까요. 그죠? 그럼 여기가 얼마가 되냐면 x 마이너스 y가 되네요. 자, 그럼 우리 요것도 한번 해볼까요? 요거? 요건 뭐가 되죠? y에서 x 마이너스 y를 한번 빼볼게요. y에서 x 마이너스 y를 빼면 y 마이너스 x 플러스 y 이렇게 돼서요. 얘는 얼마가 되냐면 이와이 마이너스 x 이렇게 되네. 괜찮니? 네, 이와이 마이너스 x 좋습니다. 자, 그럼 여기도 이와이 마이너스 x 이렇게 되겠죠? 정사각형이니까. 그죠? 자, 요거 중요한 숫자입니다. 우리 이런 거 중요한 건 선생님 체크 좀 하고 갈까요? 이게 높이잖아요, 높이. 그죠? 자, 그럼 요거는 요 길이는 어떻게 해요? 자, 요것도 좀 색깔을 바꿔볼까요? 자, 요거 중요하고. 자, 요 길이는 x 마이너스 y에서 예, 이와이 마이너스 x를 빼는 거죠. 다시요. 요게 x 마이너스 y인데 여기서 이와이 마이너스 x를 빼면 어떤 일이 벌어져요? 자, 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이와이 예, 플러스 x 이렇게 돼서 이엑스 마이너스 삼와이 이렇게 되네요. 그죠? 좋습니다. 그죠? 여기가 이엑스 마이너스 삼와이 이렇게 됐습니다. 괜찮습니까? 자, 우리 요 색깔 있는 요 부분의 넓이를 표현하자. 이게 목표이므로 자, 지금 요 두 개를 곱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괜찮죠? 자, 한번 가볼까요? 그러면 자, 이엑스 마이너스 삼와이 그리고요 마이너스 x 플러스 이와이 요걸 곱해보죠. 자, 그럼 어떻게 되죠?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. 그죠? 괜찮습니까? 자, 그럼 요렇게 곱했더니 얼마? 사엑스와이. 요렇게 곱했더니 삼 더하기 칠엑스와이 되고요. 요렇게 요렇게 곱했더니요 마이너스 육 와이 제곱이 됩니다. 괜찮습니까? 마이너스 이, 칠, 마이너스 육. 예, 정답은 여기 일 번에 있네요.